자, 이거 보세요. 이게 픽시, 아프리카 황소개구리의 능력이죠. 절대 안 놔요. 놨네? <laughs> 거의 안 놓죠. 오늘은 <laughs> 오늘 나레이션이 아니라 또 이렇게 직접적으로 영상 찍고 있습니다. 우리, 우리 픽시 애기, 그리고 뚜룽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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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뚜룽이 통통해. 잘 먹어가지고. 자, 오늘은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제가 우렁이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우렁쌈밥 뭐 다들 아시죠? 그래서 우렁쌈밥을 되게 좋아해서 자주 시켜 먹는데, 이 우렁이 단백질도 많고, 어, 기타 뭐 지방도 있고 뭐 필수 미네랄, 아미노산 이런 영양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실제 사람한테도 몸에 좋지만, 어, 더더욱이나 동물한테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뚜룽이는 안 먹을 것 같은데 저번에 먹고 지금 아마 네 아마 뚜룽이, 어이구 씨, 야, 너 왜 이렇게 잘 먹냐? <laughs> 아니, 저번에 핑키랑 이것저것 해서 슈퍼미럼도 먹이고 그랬거든요. 근데 역시 아니나 다를까 뚜룽이는 항상 잘 먹죠. 우리 오늘은 주 메인은 우리 저기 이 친구 애기, 애기 먹을 걸 줄 거예요. 얘 봐, 얘 봐. <laughs> 임마, 너 씨, 천천히 먹어, 천천히. 누가 쫓아오냐? 얘는 진짜 무서울 정도로 여러분들, 자, 여기 있어요. 얘가, 어, 깜짝이야. 씨, 아우, 너 무서워, 너. 천천히 좀. 아니, 천천히 좀. 천천히 좀 먹어. 천천히 좀. 천천히 좀. 누가, 누가 쫓아와? 응? 누가 쫓아요? 쫓아와요? 안 쫓아와요? 자, 이거 보세요. 이게 픽시, 아프리카 황소개구리의 능력이죠. 절대 안 놔요. 놨네? <laughs> 거의 안 놓죠. 어, 노는 일이 없습니다. 야생에서도 먹이를 잡으면 한번 뭐 뱀이나, 어, 작은, 이제 큰 성체 황소개구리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조류, 이 작은 새들도 잡아먹기 때문에 한번 먹이를 놓으면 그 치악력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그 치악력으로 한번 딱 먹이를 물면 절대 놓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턱힘이 정말 세요. 정말 세고 쟤는 아직도 먹고 있네요. 역시 소문과 명성에 맞게 픽시 애들은 참으로 잘 먹습니다. <laughs> 물도 좀 갈아줘야겠네. 물 이게 <laughs> 어제 갈아줬는데, 이 뭐 아실 분들 아시겠지만 픽시가 또 수영을 되게 즐겨요. 그러니까 수영을 즐기는 게 아니라 잠수를 즐기거든요. 물 안에 있는 걸 좋아해서 자주 이 물 안에 있습니다. 그리고 픽시 이 친구 오, 저 봐. 여기 있네. 여기 있네. 야, 운동 좀 시켜야지. 너 이 돼지. 너는 운동 좀 시켜야 돼. 자, 여기 있네. 아이고. 자, 자, 자. 자, 이거 봐요. 절대 안 놓쳐. 이 힘이 어, 어찌나 센지 아주 그냥 정말 셉니다. 자, 이렇게 흔들어서 살아있는 먹이처럼 좀 느낌 좀 주고. 아따, 잘 먹네. 먹이 같은 경우에는 일주일에 한, 저 같은 경우에는 픽시는 한 네 번 정도 먹이고, 어, 그리고 뚜룽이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두 번 정도 먹이거든요. 성체 가면 갈수록 애들이 덜 먹어요. 애기 때는 많이 먹고 성장을 위해서 애기 때는 많이 먹고 가면 갈수록 좀 먹는 양이 줄어들기 때문에, 양서류 같은 경우에 특히. 그래서 이제 픽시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만 네 번 정도 먹이면은 그 중에서 네 번 중에 한 번은 어, 멀티비타민이랑 그 칼슘제 묻혀가지고 급여를 해주시면 되고, 뭐 또 하나 꿀팁을 좀 알려드리면, 제가 사용하는 멀티비타민이랑 어, 칼슘제입니다. 요거는 이제 그 제가 알기로는 국산으로 알고 있거든요. 네, 에드바이오텍이라는 회사에서 국산, 아, 써있네요. Made in Korea, Korea, <laughs> Korea. 네. 그래서 국산으로 만드셔서 더 믿고 사용할 수가 있고, 가격도 굉장히 저렴하고, 요거는 이제 바, 저기 멀티비타민, 양서류, 파, 파충류 둘 다 먹이셔도 되고요. 요거는 칼슘제, 칼슘제 이것도 똑같이 가격이 굉장히, 이건 디쓰리 포함된 거. 그러니까 이게 사람 많은 분들이 헷갈려 하시는 게 디쓰리가 말 그대로 비타민 D예요. 그래서 어떤 동물은 디, 디쓰리 포함된 칼슘제 먹여야 되고 어떤 동물은 디쓰리 포함 안 된 거를 먹여야 되나 하는데, 한마디로 디쓰리, 그러니까 비타민 D를 먹이로든 뭐 빛으로든 뭐 환경적으로든 섭취를, 그러니까 얻을 수가 없는 생물들은 묻혀서 주시면 돼요, 한마디로. 예. 개구리 같은 경우에 특히 이 친구들이 뭐 여기 있네. 어우씨, 내 손 물지 마. 이 친구들이 특히 햇빛을 쐬는 것도 아니고 디쓰리가 들어간 이런 먹이에 비타민 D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따로 급여를 해주셔야 됩니다. 안 그러면 나중에 이제 저기가 와요. 뼈골절 관련된 질병이 오는데 골절이 오거나 뭐 다리가 틀어지거나 이런 식의 질병이 옵니다. 그거에 대한 굉장히 많은 연구와 논문이 있었어요. 그래서 저도 추가적으로 공부를 좀 하고 있고. 음.
아, 더워. 요즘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. 개구리들은 특히 이쯤에서 꿀팁을 또 하나 말씀드리면, 개구리들은 어, 항상 습하게, 아시겠죠? 도마뱀 같은 경우는 건개 습기가 있는 거는 다들 아시겠지만 개구리는 습기라고 보시면 돼요. 네, 우리, 어, 부치류 개구리나 아니면 뭐 지면에서 이 피시 같은 애들이나 다 습계죠. 네, 항상 습하게 살아야 되기 때문에 뭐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. 개구리 같은 경우는 이제 피부호흡, 이제 표피를 통해서, 어, 호흡을 하는 그런 생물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생물들은 피부가 마르면 안 돼요. 예, 그, 그게 팩트예요, 팩트. 뭐 수분이 없으면 더워가지고 건조해서 죽는다, 뭐 그게 그냥 그게 그 말이에요. 피부에 주변에 이제 습하지가 않으면 공기가 피부가 건조해지겠죠. 그러면 당연히 호흡을 못하기 때문에 안 먹고요. 얘가 가-, 가끔씩 이렇게 가만히 있는 경우. <laughs> 자, 아이고 아이고, 아우 무서워. 그냥 먹는 게 그냥 얘는 전투적으로 먹어. 자, 그러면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. 우리 <laughs> 픽시 애기 얘들 지금 소화를 좀 하고 있어요. 아직 안 넘어갔나 보네요. 아직 애기라서 소화하는 것도 좀 느리고. 어, 여러분들도 뭐 만약에 반려동물 개구리 한 마리 꼭 이렇게 키우고 싶으시면 꼭 픽시 키워보시는 거는 굉장히 좀 추천을 드려요. 저도 이 친구는 진짜 끝까지 데리고 갈 건데 죽을 때까지. 다만 제가 이십 년 <laughs> 네, 그렇게 기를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당연히 이제 저는 처음에 가족 데려올 때 이제 가족처럼 키우겠다는 생각으로 데려왔기 때문에 앞으로 더 건강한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픽시 아기하고 뚜룽이 뚜룽이 얘가 센 노랗죠. 자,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안녕.